배수판정법 봅시다. 배수판정법. 대표적인 것만 하자고. 너무 어려워지는 것들은 다 빼시고. 자, 첫 번째 배수판정법. 첫 번째 2의 배수 뭐라 어떻게 한다고?
더했을 때 2.
아니, 그냥 2의 배수는 끝자리가 1의 자리가 뭐면 돼? 짝수.
아, 짝수.
짝수. 그치? 나눠서 2로 되는 거 아니야? 짝수라고. 그러면 1의 자리가 뭐면 돼? 짝수면 된다고.
네.
맞아? 그래서 나는 이걸 어떻게 하냐면 그냥 1의 자리 여기에서 0, 2, 4, 6, 8 나오는 건데 의미 없잖아. 그냥 그래서 뭐만 하시라고요? 짝수. 됐어요? 자, 3의 배수 어떻게 나온다 그랬어? 3의 배수.
더했을 때 3.
각 자릿수를 더해서 3으로 나누는 거. 각 자릿수를 더해서, 그래서 어떻게 각 자릿수 더해서 3으로 나누면 이게 3의 배수. 잠깐만. 자, 그래서 얘가 예를 들어 139야. 얘가 3의 배수 되나 한번 보자고. 이거는 이거 이거 더하면 얼마야? 4. 근데 9야. 그럼 얼마나? 13. 안 되죠?
네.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 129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얘는 어때?
네.
10이 되지? 그러면 정말 3으로 한번 나눠지나 볼까?
네.
그러면 얘는 3, 4, 12, 3, 3인 거 아니야? 3의 배수 된다는 얘기지. 이해되죠? 자, 세 번째 4의 배수 한번 해볼게. 4의 배수는 뭐라 그랬어? 4의 배수는 그렇지. 뒤에 두 자리가 그렇지. 뒤에 두 자리가 0, 0이거나 뭐라고? 이 뒤에 두 자리가 그렇지. 4로 나눠지면 4의 배수. 됐어? 그 다음에 5의 배수는 뭐가 나와야 돼? 5의 배수.
끝자리가 5.
그렇지. 끝자리가 5. 즉 5하고 0이면 5의 배수. 됐어요? 자, 그 다음에 6의 배수 볼까요? 6의 배수. 6의 배수는 뭐야?
6의 배수는 2의 배수이거나 3의 배수이면 되는 건가요?
얘 6의 배수라고 하는 거는 얘 자체가 각 자릿수를 다 더해서 3으로 나눠지는데 걔가 짝수이면 6의 배수야. 왜? 되게 막 복잡해 보이지? No. 아니, 왜냐면 6이라는 애는 어차피 2 곱하기 3 아니야? 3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2의 배수이면 되는 거라고.
아.
그래서 3의 배수의 조건을 해주고 그게 짝수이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얘가 6의 배수 되는 거라고. 됐죠? 뒤에 뭐 나머지 나오는 건 너무 막 어려워져서 요것만 일단 외워주시면 웬만한 배수는 다 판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배수를 판정하는 방법, 배수 판정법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지. 됐어요?